안녕하십니까, 감성공구입니다. 이제 이번 시간에는 그 대구역 맞은편에 그 옛날 대구극장 자리, 어, 지금 관광버스 전용 주차장이죠. 어, 요 바로 앞에 그 한식 뭐, 어, 두루치기, 그 오삼불고기, 뭐 오징어 볶음 요런 게 맛있는 집이 있어서 어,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예, 요 가격도 뭐 칠, 팔천 원이고 뭐 상당히 뭐 저렴한 편입니다. 그리고 뭐 점심시간에 손님도 많고 뭐 배달도 많이 하는 집입니다. 그래서 어, 한번 오늘은 오삼불고기를 한번 시켜보겠습니다. 예, 지금 오삼불고기가 나왔는데 이제 공깃밥 포함 팔천 원이고 어, 상추하고 뭐 깻잎 뭐 듬뿍 줍니다. 예, 추가로 뭐 더 뭐 먹을 수도 있고. 예, 옛날 그 기사식당 느낌의, 예, 이 오징어 볶음, 예, 이런 느낌 아시죠? 예, 상당히 맛있습니다. 그 이 식당은 그, 그 귀금속 거리 그 옛날에 그 초가식당이라고 오징어 볶음 유명한데 그 골목 안에 그 맞은편 집입니다. 그 세 개 요 옛날에 있었죠. 지금 그 집들이 다 여기 인근으로 이전해 가지고 어, 요렇게 이제 아직도 뭐 사람도 많고 예전부터 어, 단골도 아주 많은 집입니다.
살다가 어쩔 수 없어서 약간 주말 부부한테는 다르지 않나? 결혼했는데 시작부터 자르시는 거네.
예, 역시 고기는 그 쌈에 싸가지고 먹어야 이제 제맛인 것 같습니다. 어, 여기 매운맛이 있기 때문에 그 쌈과 먹으면 좀 중화도 시켜주고, 어, 앞에 이제 고기 먹을 줄 아는 사람이 있어가지고, 어, 뭐 고기 먹는 예를 아주 잘 보여준 것 같습니다. 예, 여기 밑반찬 하나하나 다 만들어서 이제 내놓기 때문에, 어, 각각 요 고추도 뭐 씹어 먹어보면, 어, 굉장히 신선합니다. 그리고 뭐 어디서 뭐 납품 받아가지고 내놓고 뭐 이런 거 아니기 때문에, 어, 믿고 먹을 수가 있다. 예, 세 명이 오시면 그 두루치기나 오징어 볶음 이 인분에 순두부찌개 뭐 요렇게 하나 드셔도 되고, 뭐 혼자 오실 경우에는 뭐 찌개 같은 거 뭐 이런 게 드셔도, 어, 좋을 것 같습니다.
예, 이런 그 기사식당 스타일의 그 한식을 이래 보면 그 예전에 그 구미 출장 갔을 때 가산 아이씨 그 내려서 그 국도로 쭉 한식 쭉 연결돼 가지고 뭐 일부러 그까지 찾아가 가지고 어 먹기도 하고 어 아주 그 잘 먹은 기억이 납니다. 그래서 뭐 요즘은 뭐 이런 스타일의 그 식당이 많이는 없는데 그 시내 한복판에 이런 식당이 있다. 어 이거는 뭐 북성로 뭐 하는 있는 사람들도 뭐 이쪽까지 와서 먹어도 굉장히 좋을 것 같다. 이제 이런 생각이 듭니다. 이제 이렇게 쭉 먹어보고 있는데 그 치즈 버터 느끼한 걸 먹다가 이제 아, 동치미처럼 쭉 내려가는 한식이 땡길 때 그 시내에서 어, 이제 이 집을 이제 찾으면 될 것 같습니다. 그 이제 뭐 앞으로도 이제 어, 이런 그 가성비 좋고 맛있는 집 있으면 어, 뭐 계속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다른 거래도 일단 그런 지금 내가 수사하는 거야.